대전 당일치기 vlog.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. 네? 뭐라고요?
맞아요, 솔크예요.
엄마 구두를 몰래 꺼내 신어요.
구두 신고 잠깐 후회했어요. 제 발이 잘 버텨주겠죠.
짜잔, 제가 뽑은 몬치치예요.
너무 cute하잖아.
왜 갑자기 까마귀가? 저희는 열 시 이십 분 기차 탔어요. 일주일 전에 약속 잡은 거라. 기차 자리는 세 명 다 따로 탔어요. 밥 먹으러 돌아다니고 있어요. 너무 추워요. 하하, 가다가 춤추고 있는 개를 봤어요.
사람 봐서 너무 신나부려. 워워 진정해 개야.
칼국수를 먹으러 왔어요. 이 집 칼국수 양이 장난 아니에요.
너무 배불러려.
친구들은 좀 많이 남겼네요. 난 배고팠나? 대전의 중앙로에 왔어요. 버스 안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간단한 스몰 토크를 했는데 말투가 너무 다정하셔서 감동 먹음 우유.
아니 무엇보다 지금 밖에 사람들 죄다 성심당 줄이에요.
나중엔 날 잡고 제대로 성심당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빈티지 가게 왔어요. 전 여기 구경만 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마음에 드는 걸 찾아버렸지 뭐예요.
세상에 무려 세 개나 골랐어요.
대략 일 킬로그램에 오만 원인 것 같아요. 친구 것까지 총 네 벌 샀어요. 옷 사고 책 보러 서점에 왔어요.
저는 그렇게 책을 좋아하지 않아요.
근데 책방 감성은 좀 좋은 것 같아요.
너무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.
저는 책 제목에 감탄만 하고 온 것 같아요. 그중에 사랑이 사랑이기 이전에라는 책이 뭔가 인상 깊어서 나중에 사보려고요. 저희는 원래 카페를 스퀘어 가려 했는데
네이버엔 오픈이라 적어놓고 오픈을 안 한 거 있죠?
그래서 근처에 카페 왔어요. 에로공이라는 카페예요. 각자 한 개씩 디저트를 사고 나눠 먹었어요. 사진도 찍고 릴스도 찍었답니다. 대왕트리도 봐주고.
전광판으로 제 얼굴도 찾아주었어요.
저녁으로 카레집에 왔어요. 밥 먹고 대전역 갈 거예요.
싹싹 김치. 오늘 하루 푸파 레전드.
여기 다들 오세요.
밥 먹고 나오니까
눈이 와요. 대구에서 못 본 눈 대전에서 보내요.
어우, 너무 추워서 얼굴이 얼 것 같아요.
어여 요 알게 닌자가 돼.
얘네들 지금 애덤 목소리 따라하는 거에 맛들렸어요. 이제부터는 인간 애덤 더빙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 눈이 와요. 완전 대박이에요. 죽을 것 같아요. 알아, 니자.
야, 그건 내 목소리가 아니잖아.
저 됐어요. 저 됐어요. 저 됐어요.
너무 추워서 고개 들기 힘들어요.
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
어예, 대전역 성심당이라도 왔어요. 아빠가 튀김 소보로 맛있대서 사려고 했는데 튀김 소보로는 또 따로 줄 서야 하는 거 있죠? 기차 시간 때문에 튀김 소보로는 못 샀어요. 유유.
제 뒤에 케이티엑스가 있길래 찍어봤어요. 저는 에스알티를 타고 가요. 아차. 이날의 티엠아이는
너무 추워서 빈티지 가게에서 산 티들을 한 겹 더 껴입었어요.
옷 안 입었으면 전 이미 얼어 뒤졌을 거예요.
이제 기차 타고 동대구역 가요. 크리스마스 전혀 외롭지 않았어요. 오케이.
여자셋 대전 뚜벅이 여행 끝.
바이.